자, 오늘 찬양할게요. 자, 우리 첫 찬양 뭐죠?
엄마.
맞아요. 자, 마음을 정돈하시고, 아이고, 찬양할게요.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사도신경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하늘에 오르시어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심판하러 오십니다.
죽은 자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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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찬양은 점프 점프 기뻐 뛰어요입니다. 자, 우리 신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점프 기뻐 뛰어요.
천사처럼 따뜻하게 주님 사랑 내려와 우리 마음 가득 채워 주님 사랑 전해요. 점점 기뻐 뛰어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점점 기뻐 뛰어요 예수님 믿는 아이.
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우리 맘에 자라나요.
쑥쑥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우리 함께 나누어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 모두 맘 모아
하나님을 높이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야!
쑥쑥
기쁨이 쑥쑥 우리 맘에 자라나요.
쑥쑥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우리 함께 나누어요.
하나님의 내 기도 다 듣고 계시죠. 아주 작은 소리로 기도할 때도 하나님은 내 기도 다 듣고 계시죠. 나의 마음 생각도 다 알고 계시죠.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요셉을 통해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요셉을 통해
요셉을 통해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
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형들은 나를 위험하게 했지만
형들은
나를 위험하게 했지만
하나님은 좋은 상황으로
하나님은 좋은 상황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과 같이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 마이크 내려놓고. 자, 오, 무슨 차죠?
소방차.
삐뽀, 삐뽀, 삐뽀. 소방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왜 달려가는 걸까요?
불이 나서.
맞아요. 불을 끄고 사람을 구하러 달려가고 있어요. 삐뽀, 삐뽀.
구급차.
구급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왜 달려가고 있을까요? 아파서 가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는요, 하나님이, 자, 이 차들은 사람을 살리러 가고 있죠. 자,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부르신 사람이 있어요. 자, 그게 누구일까요?
요셉.
요셉은, 자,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였죠?
이삭.
이삭의 아들이 누구였죠?
야곱.
야곱의 아들이 누구였죠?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였죠?
이삭.
이삭의 아들이 누구였죠?
야곱.
야곱의 아들이 누구였죠?
요셉.
야곱의 아들이 누구였죠?
요셉.
맞아요. 자, 하나님은요, 오늘 누구를 부르셨냐면 요셉을 부르셨어요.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대요. 몇 명?
12명.
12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사랑하는 아들은 어디에 있나요? 여기 있네요.
맞아요. 멋진 옷을 요셉에게만 입혀줬어요. 그래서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그래가지고 요셉을요, 구덩이에다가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이집트 사람한테 이 요셉을 팔아버린 거예요. 그럼 요셉이 이집트에 가서 어디에 갔게요? 감옥에 갔어요. <gasps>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했는데 요셉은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를 지켜주실 것을 믿어요. 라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어느 날 누가 나타날까요? 하나님은 아니에요. 오늘은 이집트의 왕이 나타났어요. 이집트의 왕 바로가 이상한 꿈을 꿨어요. 그 요셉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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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상한 꿈을 꿨어. 12 송아지들이 나타났는데 막 이것들을 무찌르는 거야. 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했어요. 그랬더니 요셉이 이 꿈을 해몽해 주는 거예요. 요셉이 이야기했어요. 앞으로 7년 동안은 풍년이 오고 또 7년 후에는 흉년이 올 거예요. 그러니까 곡식을 준비해야 돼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곡식을 많이 주셨는데 그거를 요셉이 우리 그러면 그 곡식을 아꼈어요 라고 이야기한 거야. 그랬더니 왕이 너 너무 똑똑하구나. 내가 너를 애굽의 총리로 만들어줄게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그렇게 7년의 풍년이 지나고 7년의 흉년이 다가왔어요. 사람들은요, 곡식을 사기 위해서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저희한테 곡식 좀 주세요, 먹을 것 좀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누가 왔어요? 아까 형아들이 요셉을 어디에다가 집어던졌어요?
구덩이.
구덩이에다가 집어던졌죠? 근데 형들이 와가지고 엎드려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때요, 요셉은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이 눈물을 흘렸다. 왜냐하면 형들을 알아봤기 때문이에요. 그때 요셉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나에게 나를 때린 친구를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나를 때린 친구, 나를 밀은 친구, 나를 울린 친구를 안아줄 수 있어요, 없어요, 태호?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안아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요셉을 버린 형들을 요셉은 사랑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태호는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태호를 밀고, 태호를 때리고, 태호를 하이킨 친구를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맞아요. 사랑해야 돼요. 왜냐면 요셉이 그랬어요. 요셉이 지금 말하고 있어요. 형들 저예요. 형들 저예요. 형들이 저를 이집트에 팔았지만 하나님은 여기에서 저를 살리셨어요. 저를 총리로 만들어주셨고 많은 사람들을 도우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형들을 일어나게 했어요. 형들 일어나세요. 형들 이제 우리가 이 요셉에서 같이 살아요. 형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좋은 일로 바꾸려고 저를 먼저 이곳에 보내신 거예요. 그렇게 요셉은요, 요셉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곡식을 나눠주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생명을 구원하고 살려주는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했었기 때문에 가능한 역사였다라는 거예요. 자, 요셉이 형들을 미워했어요? 사랑했어요?
사랑해.
왜요? 하나님이 요셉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 오늘 말씀에서도 기억나요? 우리 오전에 예배 드릴 때 목사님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실 때 모두에게 다 주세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줘요. 모두에게 다 주죠. 똑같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태호가 이제 민백 어린이집에 가서
민백 유치원인데.
민백 유치원에 가서 나를 밀은 친구에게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랄게요. 알겠죠? 자, 목사님 따라하세요. 자, 우리는 자, 시작.
우리는
우리는 자, 기도손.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자, 한 번 더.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요셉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해주시고 주님께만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원형 해봤지? 자, 보시고, 자, 이렇게 들고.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아멘. 꺼주세요. 자, 목사님 기도할게요. 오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 귀한 어린이 되게 해주시고 믿음 가운데 씩씩하게 자라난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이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함께 하시며 주님께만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온처치의 우리 유치부의 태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감사합니다. 우리 그럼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공과 공부 시간!